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네이버입니다. 네이버는 국내 1위 인터넷 검색 포털 네이버를 기반으로 광고, 커머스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핀테크, 콘텐츠, 클라우드 사업까지 함께 영위하고 있고요. 매출 비중은 서치 플랫폼이 43.4%로 가장 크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월봉으로 차트 한번 보시면요. 과거에는 꾸준하게 올라주면서 굉장히 이상적인 그리고 인기가 많았던 장기 투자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하지만 2020년도에 굉장히 좀 크게 올랐죠. 이때가 코로나 특수로 인해서 비대면 관련주로 엮이면서 굉장히 많은 수혜를 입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차익 매물, 거기다가 또 거시경제 악화 이런 것들이 있었죠. 뭐 거기에는 또 금리 인상 이슈도 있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슈들로 많이 내려오면서 다시 한번 제자리 찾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다시 한번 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자, 일봉으로 돌아와서 그래서 이렇게 조정이 오랫동안 이루어져 왔고 다시 한번 최근에 조금 올라주고는 있지만, 자, 과거에 비해서 많이 내려왔단 말이죠. 여전히 굉장히 좀 그러니까 과거에 들어가신 분들 많이 물려있는 구간이에요, 사실. 그래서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 물려 계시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지금 살짝 올라가고 있거든요. 추세적으로는 올라가고 있는데 이런 지금 추세를 계속해서 좀 이어갈 수 있을지 우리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러분들 각자 평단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뭐 물타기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될지, 자, 투자 전략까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이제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팔고 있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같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까지도 포지션 변경 없이 계속해서 같은 스탠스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어서 공매도 비중 살펴보시면요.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과거에도 그랬고 그렇게 공매도의 타겟은 되지 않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꾸준하게 굉장히 좀 낮은 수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대차잔고 보시면요. 물론 과거에 비해서 좀 올라오긴 했어요. 자, 뭐 690만에서 지금 한 770만까지 올라오긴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나게 수치가 올라가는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지나치게 뭐 우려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자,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한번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18년도 매출부터 보시면요. 5조 5천, 4조 3천, 5조 3천, 6조 8천, 8조 2천, 9조 7천. 2019년도 제외하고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는 거 좋아 보이고요. 영업이익도 매년 증가세에 있습니다. 작년에는 살짝 횡보를 하긴 했지만 어쨌든 요때만 제외하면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고요. 자, 당기순이익은 좀 들쭉날쭉합니다. 오르락 내리락을 좀 반복을 하고 있고, 코로나 때는 당연히 굉장히 좋았고요. 한번 크게 눌렸다가 올해는 작년 대비해서 많이 좋아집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보시면 66, 89, 106, 40, 44, 45. 그래서 최근 3년 굉장히 좀 안정적인 부채 비율 보여주고 있고요. 과거에도 그렇다고 엄청 높았던 적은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ROE 보시면요. 12, 10, 15 꾸준하게 두 자릿수 유지하면서 좋았습니다. 이때는 코로나니까 예외로 하자고요. 너무 좋았고, 자, 작년하고 올해는 조금 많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수익성이 많이 내려온 상황이고 지금 3, 4밖에 나오지가 않아요, ROE가. 그래서 수익성이 많이 아쉽다. 자, EPS도 마찬가지 흐름으로 굉장히 최근에 좀 많이 낮아진 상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이제 작년 대비해서는 당연히 실적이 개선이 되면서 조금은 올라옵니다. 자, 이어서 동사 배당금은 올해 1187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약 0.56%의 배당 수익률 기대하시면 되겠고요. 배당은 크진 않네요. 자, 이어서 올해 추정 PER은 32.54배, PBR은 1.37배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상황은 약간 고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살짝 비싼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럼 이어서 네이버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분기 잠정 실적을 확인해 보면요. 1분기 영업이익은 3,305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9.5% 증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영업이익 또한 이제 3,171억 원으로 컨센서스에 부합한 수준으로 보여지니까 뭐 1분기는 뭐 실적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그 배경에는 이제 포시마크 실적이 좀 있었어요. 이제 인수했던 기업 아시죠? 포시마크. 이 실적을 연결로 편입이 되면서 C2C, 이 개인 간 거래 커머스 중심의 외형 성장이 지속이 되고 있고, 주요 장비의 감가상각 기간을 3년에서 5년으로 연장하면서 감가비 감소 효과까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1분기 실적 괜찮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었죠. 이 AI, 네이버가 개발한 이 AI 하이퍼 클로바 X. 아마 지난 영상에서 많이 강조드렸을 거예요. 우리가 이제 앞으로 주목해야 될 이슈는 이거다. 이걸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생기니까요. 자, 어쨌든 이 하이퍼클로바 X는요, GPT 대비해 이 우수한 한국어 구사 이 역량과 낮은 비용, 그래서 비용 같은 메리트도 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기업 맞춤형 구독 서비스로 국내 AI 시장에서는 경쟁력이 좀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 이 네이버 클라우드와 웍스 등 기존 기업 간 거래 사업과 연계로 빠른 기업 고객 확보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니까 향후 계속해서 우리가 기대해 봐야 될 내용으로 보여집니다. 자, 앞서 네이버가 북미 최대 패션 C2C 커뮤니티인 포시마크를 인수할 당시에는 고가 인수 논란에 좀 휩싸이면서 주가가 약세를 보인 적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제 포시마크 인수 효과가 확인이 되니까 이제 주가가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네이버는 국내에서 상황이 어려워진 만큼 일본과 국내 등 이제 해외 시장을 공략한다는 계획에 있고, 하이퍼클로바 X의 글로벌 진출도 계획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는 지난 8일, 어저께죠. 새로운 3개년 주주 환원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향후 3년간 최근 2개년 평균 연결 잉여 현금 흐름의 15에서 30%를 전액 현금 배당한다는 거고요. 이와 별개로 현재 보유 중인 자사주 8% 중 3%를 향후 3년간 매년 1%씩 특별 소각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자사주 소각까지, 그래서 배당과 더불어서 주주 이제 친화 정책을 좀 계속해서 진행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호재로 작용을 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부터는 좀 악재 얘기인데요. 자, 1분기 실적은 선방을 했습니다. 하지만 회사의 핵심 사업 부문인 서치 플랫폼 매출은 저조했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 플랫폼 경쟁력이 약화가 되면 광고 매출이 떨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면서 이런 부분은 좀 아쉽게 다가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내용이 좀 큰데요. 자, 이제 지금 현재 네이버가 좋은 내용도 많이 있지만 당면한 위기가 뭐냐면 규제 리스크예요. 정부에서 이제 규제 리스크가 좀 커지고 있다는 건데, 공정거래위원회가 올해 초부터 네이버 등을 겨냥한 온라인 플랫폼 독과점 심사 지침을 강화했고요. 국회 정무위원회는 지난달 온라인 플랫폼 중개거래 <clears throat> 공정화에 관한 법률안, 이 이른바 온플법 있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공청회를 좀 열었습니다. 자, 그래서 정치권은 온플법을 통해 플랫폼 입점업체에 대한 플랫폼 사업자의 갑질을 방지하는 목표를 세웠고요. 이 온플법이 통과가 되면 이제 네이버 성장의 한 축인 커머스 사업 매출이 크게 꺾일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은 좀 아쉽게 다가오고 악재로 좀 작용을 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자, 지금 이렇게 좀 <clears throat> 호재와 악재가 공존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 이슈는 이 정도로 좀 정리하겠고요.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반대 의견 드립니다. 일단 지금 들어가기엔 고평가 영역에 있고 지금 과매수 구간에 진입하기 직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좀 비싼 구간으로 판단이 되기에 여러분들 지금은 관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유자분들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기존에 밑에서 최근에 들어가셔서 수익이 나고 계신 분들은 오히려 지금은 익절의 기회로 보고 웬만하면 조금 털어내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한 70% 이상 여러분들 비중 축소 의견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대부분이죠. 대부분 다 물려 계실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clears throat> 많이 좀 암울한 상황이긴 한데, 어쨌든 여러분들 제가 기준선을 드리긴 할 겁니다. 그러니까 목표 주가는 드려요. 사실 지금 목표 주가 잡고 올라가는 구간은 아니지만 일단은 제가 기준선 목표 주가 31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되겠네요. 31만원 드리는데 어쨌든 그러니까 당장 31만원은 못 가요. 솔직히 지금 재료로는 31만원 갈 수 있는 재료가 아니고, 여기까지 목표 주가로 보시되 일단은 좀 장기적으로 끌고 가야 되지 않을까 보여지고 있고, 중요한 거는 여기까지 도달하려면 일단은 좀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자, 하이퍼클로바 X 있죠? 이 AI가 뭐 좋은 실적을 내고 있다라든지 이런 관련해서 좋은 내용, 지금은 기대감만 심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 관련해서 좋은 이슈들이 들어온다면 충분히 도달할 수 있겠고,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온플법 있죠? 여기에 관련돼서 우려가 조금 해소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만 조금 해결이 된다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구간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장엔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목표 주가는 드리긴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목표 주가 근처까지는 만들어 주세요. 못해도 31만원까지는 좀 만들어 주시고, 중간에 물리신 분들, 중간 라인에서 물리신 분들은 당연히 31만원 밑으로 딱 정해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최대한 여러분들 내릴 수 있는 만큼 내려주시고, 부담 없는 선에서, 그렇다고 막 비중 너무 늘리면 안 돼요. 자, 그렇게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해치지 않는 선에서 비중 늘려가면서 좀 여러분들 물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물론 물타기 지금 좋은 구간은 아니지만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뭐 30만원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어디서 타든 굉장히 싼 주가이기 때문에 관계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좀 정리하겠고요. 최근에 어쨌든 조금씩 올라가고는 있지만 여전히 좀 상단을 제한하는 온풀법 관련 이슈가 되지 않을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투자 전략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좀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수고들 많으셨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